안녕하세요. 시니어들이 우대받는 세상 건강재벌입니다. 요즘 어르신들 사이에서 이런 소식 많이 들리셨죠? 기초연금이 또 바뀐다. 국민연금 받기가 더 어려워진다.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던 연금 갑자기 줄어들거나 아예 못 받게 된다면 얼마나 당황스러우시겠어요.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2025년에 꼭 알아야 할 정보, 기초연금과 건강관리 쉽게 풀어서 알려드릴게요. 자, 시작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만 65세 노인으로 인정받아 여러 혜택을 받으시죠. 기초연금, 지하철 무임승차, 공공시설 할인, 의료지원 같은 혜택들. 하지만 이 65세 기준 44년 동안 안 바뀌었어요. 1981년에 만들어진 기준. 그때 평균 수명은 66세. 65세면 정말 노인이었죠. 2025년 지금은 어떨까? 평균 수명 82세. 65세 이상 인구 전체의 20.6%. 대한민국은 초고령 사회. 통계청에 따르면 2072년에는 국민 절반 65세 이상이 될 거예요. 연금을 주고 돌봄 제공할 젊은 인구는 줄어들고 혜택받는 어르신만 늘어나죠. 정부는 노인 연령 기준 65세에서 70세, 심지어 75세로 올리는 방안 논의 중입니다. 연령 기준이 바뀌면 기초연금 수급 연령도 조정될 가능성이 높아요. 기초연금 수급 연령 66세로 늦춰지면 경제적 불안이 17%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에요. 어르신들의 삶에 직접 영향. 중요한 점 알려드릴게요. 지금 기초연금 받고 계시다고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2025년 기준 기초연금 만 65세 이상 소득 하위 70%, 단독 가구 월 34만 4천 원, 부부 가구 최대 54만 9,600원. 하지만 소득인정액에 따라 연금이 줄어들거나 중단될 수 있어요. 소득인정액이란 본인과 배우자의 근로소득, 연금소득, 재산을 합산. 단독 가구 월 228만 원, 부부 가구 월 364만 8천 원 이하여야 연금 받을 수 있어요.
부동산 공시지가가 오르면 소득인정액 올라 연금 감액되거나 중단, 예금 이자 조금 늘어도 소득인정액 초과로 연금이 줄어들 수 있어요. 집 팔아서 저축한 돈 소득으로 간주돼 연금 감액될 수 있어요. 실제 사례도 많아요. 이자 소득 3만 원 초과로 10년간 받던 연금 중단. 2025년부터 소득 기준 더 까다로워질 가능성 꼭 미리 확인하세요. 좋은 소식 하나. 2025년부터 근로소득 공제 75세에서 65세로 확대. 65세 이상 어르신 일해서 번 소득 20만 원과 소득의 30% 공제받아 소득인정액 낮아져요. 기초연금 받을 가능성 더 높아질 수 있어요. 일하시는 어르신들, 이 혜택 꼭 챙기세요. 기초연금을 받을 때 조용히 돈 빼가는 제도, 감액 제도입니다. 이 때문에 예상보다 적은 연금, 부부가 함께 받으면 각자 20% 감액, 단독 가구 34만 4천 원, 부부는 각각 27만 5,200원. 위장이혼 고려하는 분들, 2025년 소득 하위 40%, 부부 감액 폐지 가능성. 일하시는 어르신, 소득에 따라 최대 50%, 기초연금 감액, 근로소득 공제 확대 정책, 부담 조금 줄어들 수 있어요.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도 깎여요. 국민연금 30만 원 받으면 기초연금 최대 20만 원, 일부 감액된 금액만. 같이 살면 손해. 불공평한 제도죠. 경제적 스트레스, 정신건강에도 영향, 우울증이나 불안감 생길 수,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 마음을 다스리는 데 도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심리 상담 받을 수 있어요. 불공평한 제도 바꾸기 위해 정치권에서 목소리. 이재명 대표 공약, 기초연금 감액제도 폐지, 부부 감액 폐지, 근로소득 감액 폐지, 국민연금 연계 감액 폐지. 정말 반가운 소식. 하지만 실행 계획 없어요. 재정은 어디서 마련할까? 언제부터 시행할까? 어떤 방식으로 바꿀까? 답이 빠져 있어요. 공약이 현실이 될지 지켜봐야 합니다. 정부 계획은 어떤가? 2025년 노인복지 예산 24조 4천억 원, 작년보다 1조 9천억 원 증액. 기초연금 2025년 최대 34만 4천 원, 2028년까지 40만 원 인상. 노인 일자리 109만 8천 개, 공익활동형 월 29만 원, 사회서비스형 월 76만 원, 평생교육 바우처, 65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연간 35만 원, 시니어 체육센터 8곳에서 20곳으로 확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장기요양보험, 의료급여 강화, 노인 일자리와 체육센터, 소득 보충뿐 아니라 사회적 교류와 운동, 인지 기능 저하 예방, 우울증 예방에 도움, 탁구나 배드민턴, 근력과 균형 감각 유지, 체육센터 적극 이용하세요. 지금 해야 할 일. 내 연금 상황 점검. 첫째, 국민연금 수령 예상액. 국민연금공단 1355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 둘째, 기초연금 수급 자격. 소득인정액 확인. 단독 가구 228만원, 부부 가구 364만 8천원 이하. 셋째, 감액 대상 여부. 부부 감액, 근로소득 감액, 국민연금 연계 감액 점검. 넷째, 공시지가 변동 내역. 부동산 공시지가 영향. 국토교통부 홈페이지 확인. 기초연금 신청 방법. 65세 생일 한 달 전. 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 복지로 웹사이트 신청. 필요 서류는 신분증, 통장 사본, 소득 재산 신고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신체 불편하시면 국민연금공단 1355 방문 신청 지원 요청. 연금뿐 아니라 건강 챙겨야죠. 65세 이상 대상포진 예방접종. 일부 지자체 무료 또는 할인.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독거노인, 우울증 위험, 가사 지원, 안전점검, 장기요양보험, 요양등급 신청, 돌봄 서비스, 요양시설 지원. 궁금한 점은 댓글로 꼼꼼히 답변 드릴게요. 주민센터, 보건복지상담센터 129 자세한 안내 받으세요. 시니어님들, 오늘 영상 꼭 기억해 주세요. 나는 괜찮겠지 하시다가 손해보실 수 있어요. 정보 모르시는 어르신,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지켜보겠습니다. 댓글 응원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시니어 건강관리 비법, 2025년 새 복지 혜택 자세히 다뤄볼게요. 건강재벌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준비합시다. 고맙습니다.